시월 육일 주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들판에 가득 피어난 코스모스가 가을이 깊어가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말씀 묵상을 통해 영육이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호세아 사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벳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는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쌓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는 멸망의 징조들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경고합니다. 그들이 쾌락에 마음과 몸을 빼앗기고 우상을 숭배하는 영적 간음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한결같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음란과 우상 숭배로 인해 결국 북이스라엘은 패망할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당하기 전에 망하는 지름길에서 속히 돌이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호세아는 이제 북이스라엘의 행악을 더욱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경고합니다. 가장 먼저 그들이 육체적 쾌락에 마음을 빼앗겼음을 고발합니다.
술을 비롯한 모든 육체적 쾌락은 판단과 생각을 흐트러뜨립니다. 바울 역시 에베소 교인들에게 방탕하게 술 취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바울은 지혜로운 삶의 원리를 설명한 후 구체적인 설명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술 취함을 지혜롭지 않는 삶의 첫째 예로 든 것입니다. 한편 호세아는 백성이 이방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겼음을 더불어 고발합니다. 나무에 새긴 우상에게 자문을 구하고 막대기 같은 것으로 회개한 점을 치는 행위들은 오직 육적 욕망에 마음을 빼앗겨 영적 판단력이 흐트러진 결과입니다. 잠언의 지혜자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망하지 않으려면 마음을 지키십시오. 세상 욕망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십삼 절 십사 절에 몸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빼앗긴 삶은 결국 육체적 타락으로 이어집니다. 영적 도덕적 해이는 쾌락주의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스라엘의 탐욕스러운 마음 역시 영적, 육적 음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술에 절어 산 위에 올라가 온갖 나무 사이에서 이방신을 향한 음란한 제의에 참여했습니다. 딸들이 음행하고 며느리들이 간음을 행했다는 표현은 남녀노소가 모두 음란한 우상숭배에 가담해 몸과 마음을 더럽혔음을 보여줍니다. 마음과 몸을 빼앗긴 그들이 음란을 넘어 영적 황폐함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이스라엘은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는 경고처럼 그들은 스스로 멸망으로 향한다는 사실도 몰랐습니다. 우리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몸과 마음을 지켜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절대로 흔들리지 마십시오. 세 번째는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나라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음란한 이교 숭배는 길갈과 벳아웬에서 특히 만연했습니다. 선지 동산과 하나님의 집이 우상숭배의 진원지요 속이는 자의 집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집스러운 그들을 그대로 유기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실종과 육적 타락에 이은 우상숭배는 부끄러움을 모르고 죄를 반복하는 악순환을 만들어냈습니다. 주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시면 망하는 것 말고 다른 도리가 있겠습니까? 백성이 우상의 마음과 몸을 빼앗기니 이제 나라가 무너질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생각과 행실을 주 앞에서 온전히 가꾸어 나가는 것은 나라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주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이스라엘은 멸망을 눈앞에 두고서도 부끄러운 일을 반복하며 부끄러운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빼앗긴 마음과 더럽혀진 육신은 그들을 우상숭배로 이끌었고, 우상숭배는 다시 마음과 육신을 더럽히며 끊임없이 악순환되었습니다. 망하지 않으려면 마음을 지키십시오. 성령께서 거하시는 여러분의 몸을 순전히 지키십시오. 그것이 결국 이 나라를 지키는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과 눈물 가운데 있을 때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함과 어리석음 그리고 방탕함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들을 살아갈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꼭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며 은혜 충만히 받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